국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이 보이콧하고 나섰습니다. 보이콧하는 여당 참 보기 그렇습니다. 어떻게 여당이 국회를 보이콧하게 되었습니까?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국힘당은 방법이 없습니다. 국힘당 여러분, 불안해하지 말고 고집 피우지 말고 국회로 들어오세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국힘당은 방법이 없습니다. 총선 민심이 만들어준 그 의석 배분대로 국회 배분하고 들어와서 일하세요. 그런데 말이죠, 일을 하지 않으면 월급 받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힘당이 대놓고 일하지 않겠다고 들어오지 않겠다고 하니까 국민 여러분, 이번을 계기로 무노동 무임금 한번 가봅시다. 국힘당 여러분 모두 다 세비 반납하거나 아니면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어요. 박찬대 원내대표는 그대로 갈 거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그대로 가자고 최고위에서 매번 이야기합니다. 제 옆에 있는 정청래 법사위원장 어디 바늘 하나 들어가겠습니까? 국힘당 여러분, 방법이 없어요. 저보고 들어오고 싶다고 뒤에서 얘기하지 말고 밖에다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들어와서 일하십시오. 불안할 텐데 제가 오늘 공개적으로 제안합니다. 두 번째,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대한민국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 촬영하는 장면에 김건희 여사가 노란 휴지 놓고 명품백을 호호 하하 하며 받는 모습 봤습니다. 대한민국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렇게 돈이 많으면서 남편이 검찰총장까지 하고 그리고 대통령까지 하는 사람이 왜 그런 걸 받지? 라고 온 국민이 뒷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청탁 있지 않았습니까? 청탁 있었고, 그리고 비싼 백 받았고요. 그리고 비싼 화장품도 받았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즐비하게 서 있던 사람들이 뇌물 내놓으려고 줄줄이 서 있었습니다. 이거 철저히 조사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은 공직자로 그 명품백 받은 거 알았는지, 그리고 신고했는지 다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권익위가 이것을 딱 72초 브리핑했습니다. 그리고 언론이 다 마감 직전인 5시 반에 왔어요. 정말 황당하지 않습니까? 도둑 브리핑한 권익위 그대로 둬야 되겠습니까? 권익위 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79학번 서울대 법학과 동기랍니다. 이거 제척 사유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뻔뻔스럽게 나와서 72초 동안 브리핑을 하면서 아무 문제 없습니다 라고 하고 기자 질문도 안 받고 도망을 갑니까? 도둑 브리핑 그렇게 하는 겁니까? 이제 국민 여러분, 권익위 모두 다 바꿔버립시다. 교체해버립시다. 이제 다 바꿔야 될 시점이 왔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슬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영업자들이 악소리가 납니다. 자영업자들이 악소리가 나고요. 그 화려했던 신촌 거리에 30여 개 가게가 있었는데요. 반이 텅 비었습니다. 임대한다고 내놔도 들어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공실 상가들이 늘어섰고요. 신축 오피스텔은 사람이 들어오질 않는다고 합니다. 그곳에 그 붐비던 중국인 관광객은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누가 도대체 이렇게 만든 겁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대통령 된 지 딱 2년밖에 안 됐는데 대통령이 대한민국 경제를 이렇게 망가뜨릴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바로 신촌에 있는 그 상가들입니다. 제가 다니던 이화여대 앞에 상가들입니다. 30여 개의 상가가 있는데요. 반이 문을 닫았답니다. 그리고 텅 비었답니다. 어려워서 돈을 빌렸을 때 코로나 때 그래도 저리로 돈을 빌려서 1.8% 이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저리로 빌렸던 대출금들 갚아야 될 시기가 왔답니다. 그래서 카드론 대출을 하려고 봤더니요. 카드론 대출 이자가 17%라고 합니다, 여러분. 1.8%대 대출 받았던 그 자금들 이제 갚아야 한다라고 해서 갚으려고 카드론 대출 받으려고 했더니 이자가 17%라고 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악소리 나는 자영업자들 2019년에 572만이었는데요. 아니 작년에 572만이었던 자영업자가 562만으로 딱 10만 떨어졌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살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은 5천억 들여서 시추한다고 합니다. 석유 나온다고. 1인 기업에다가 자기 단독주택이 회사였고 아부레 지온지 그 사람은 석유공사 관계자가 자기한테 찾아와서 입찰에 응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도대체 이런 사람 어떻게 찾았는지 제가 지난번에 딱 질문했습니다. 찾아도 찾아도 이런 사람 찾기 어려울 거다. 근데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KBS에서 내 집에 찾아와서 입찰에 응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는 그렇게 합니다. 내 강의 듣다가 했다고 하는데 석유공사 관계자들은 그렇게 함부로 막 해도 되는 겁니까? 모든 비밀이 자꾸 드러나고 있습니다. 냄새가 진동합니다. 사기 의혹이 있는 이런 내용을 대통령에게 보고한 자들 전부 다 이제 국회에서 청문회 합시다. 그래서 낱낱이 밝혀내고 거기 들어갈 돈 이렇게 자영업자 살리는데 쓰라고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